투잡하면서도 할 수 있다. 아자 아자 thank you.
오늘 엄청 다 얘기한 것 같긴 한데, 그쵸?
<laughs> 그렇죠, 다 얘기했죠. 와, 팁 많이 주셨어요 진짜.
오늘 다 좀 많이 드리려고 왔기 때문에 저도 이제 경동님처럼 그런 옷을 밀고 있으면 충분히 집에서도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저 쇼핑몰을 경동님 <laughs> 안 되죠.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안 되죠. 네, 완전 안 되죠. 딱 옷 스타일만 보셔도 약간 스, 스트리트 느낌, 스트리트, 트렌디, 트렌디 쪽이죠.
조금 트렌디한 느낌? 네.
그럼 사입하실 때 이제 가을 거 하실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이제 그 팁? 팁?
가을 거 할 때 팁이요?
예. 보통 이제 옷도 그렇고 이제 다른 것들도 막 선풍기가 있고 여름에는 겨울에는 뭐 난방기가 있는 것처럼 이제 계절 상품 하시는 분들한테 팁?
네. 네네. 네. 아, 지금 여름 상품을 준비해도 될까요? 가을 상품을 준비해야 되나요? 라는 문의를 엄청 많이 주세요.
네네.
일단 상세 페이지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완전 중요하죠.
저는 저희 쇼핑몰이 진짜 퀄, 아, 퀄리티가 있다라고 진짜 자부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좀 이제 사람들이 중요한 게 고객님의 니즈를 파악을 해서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보통 이제 상품 소싱을 하고 나서 그 가격 측정을 하실 때 보통 가격은 어떻게 측정하세요?
네. 네네네.
안녕하세요. 뜨끈뜨끈한 경동벌레티비 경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기는 <laughs> 어색해가지고 성함이
김도연이라고 합니다.
아, 도연 사장님이시고요. 메일로 팁들 많이 주신다고 해가지고 인터뷰 찍어봤어요. 그래서 자기소개 한번.
저는 의류 쇼핑몰을 지금 운영하고 있고, 지금 현재 파워 지금 등급에서 의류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김도연 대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는 이제 언제 시작하셨어요?
저는 십구 년도 십이월.
십구 년도요?
네.
놀랐네요. 제가 십이월, 아니 이십 년 사월.
좀, 좀 됐어요.
아, 저가 좀 또 오래되셨구나.
그래도 오래 되셨네요.
네, 작년 사월에서 육 개월 말아먹고 그때.
어, 음.
<laughs>
저도 한 반년 이상 말아먹고, 네.
그쵸. 아, 이게 여-, 처음에 진짜 유튜브 할 때 얘기해줄 사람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은 진짜 그 지름길이.
네. 맞아요. 저도, 아, 유튜브를 맨 처음엔 안 보고 그냥 스마트 스토어를 진입, 진입을 해서 이제 제가 원하는 옷으로 좀 많이 시작을 했는데, 저도 그냥 이제 올려놓고 그때는 키워드도 뭐 없었어요.
네. 네. <laughs>
그냥 무슨 그냥 자사몰에서 하는 키워드들 그냥 한 뭐 여섯 글자, 여덟 글자 막 이렇게 하는.
그니까요. 네.
근데 좀 이제 유튜브에서도 좀 배우고 좀 공부도 하다 보니까 키워드가 일단 중요한 걸 알았죠.
맞아요. 키워드.
거의 저는 키워드를 쓰-, 진짜 쓸 수 있는 거는 다 쓰는 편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특징이 있어야지 좀 잘 팔려요.
어, 맞아요.
<laughs>
이게 또 그래서 소싱할 때 팁인데,
네.
키워드 광고나 뭐 아이템 스카우트나 쳐보면은 월간 검색 숫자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에, 거기에 대해서 좀 이제 만약 이제 셔츠라고 가정하면은 뭐 오버핏 셔츠나 뭐 지금 보면은 뭐 폴리 셔츠나 뭐 소재 이런 것도 있고 뭐 컬러도 있고 그런 걸 검색을 했을 때 다 얼마 월간 검색 수가 나오는지가 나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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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러면은 그게 들어있는 상품을 가져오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거기 들어있는 그 서브 키워드들이요?
네네네. 그렇죠.
예를 들어 뭐 빨간색, 뭐 얇은 셔츠, 린넨이 아니고 좀 바꿔가지고 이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네네. 음.
완전 좋죠. 그럼 지금 매출은 어떻게 되세요?
아마 지금 아마 한 이천 초중반쯤 나오고 있을 거예요. 네.
판매량은 하루에
하루에 한 오십 건 정도 나와요. 네.
아, 되게 많이 나가네요.
제가 또 이렇게 뭐 자사 쇼핑몰로도 좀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네, 뭐 저는 좀 에스엔에스 쪽에서도 많이 봐주는 것 같아요.
네. 자사몰 쪽도 좀 많이 나가나요?
어, 그 이게 완전 자사몰이라고 하기보다는 좀 오픈마켓 식으로 좀 다른 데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쪽에서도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아, 그냥 타 플랫폼 쪽에도 같이 하는 쪽이고, 사입은 보통 언제쯤 하세요?
네네네. 네. 네. 어,
날짜별로 그 따졌을 때.
이게 계절로 따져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쇼핑몰이 다른 게, 예, 경동님이랑 좀 다른 게 딱 팔 수 있는 상품만 딱 하나 가지고 와서 그걸 밀어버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완전 좀 자사 쇼핑몰처럼 되어 있어서 그냥 그날 코디를 해서 이렇게 계속 꾸준히 좀 올리는 편이거든요.
맞아요. 코디를 계속 해가지고 올리시고 있고.
네, 좀 터트리는 상품은, 아, 이게 잘 나갈 수 있다는 상품은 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품을 밀어놓고 그걸로 유입이 됐을 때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같이 구매를 해줄 수 있도록 좀 저는 계속 상품을 올리고 있어요.
네. 네. 원래 도현님처럼 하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하나 미끼 상품을 해가지고 이제 들어왔을 때, 어, 내 스타일이다 하면 충성 고객 만드는. 근데 저는 그걸 망했어요, 진짜.
네네, 맞아요.
왜냐면 미니멀은 웬만하면 다 첫 페이지 있잖아요.
네네네.
미니멀에서 이제 클릭을 했는데 너무 다 비싸가지고 좀 망한 케이스고, 코디도 하기도 어렵고 집에서는 좀 어렵더라고요.
음, 음. 아, 맞아요. 좀 컨설팅 문의나 좀 이렇게 이메일로 문의 오시는 분들 보면은 아, 이게 꼭 집에서 촬영을 해야 되냐 아니면은 촬영은 어디서 하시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뭐 이렇게 유튜브들 보면은 집에서 이렇게 촬영해도 충분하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네. 네.
집에서 해도 충분한데 이제 내가 좀 뭐 이쁘게 코디를 해가지고 음, 나만의 쇼핑몰을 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 집보다는 그냥 야외에서 촬영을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특성까지 살리려면 야외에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완전 미니멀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똑같은 빨간색 셔츠인데 야외에서 찍나 여기서 찍나 똑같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표현하는 그 방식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네네네.
근데 코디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야외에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저, 저도 이제 경동님처럼 그런 옷을 밀 거였으면 충분히 집에서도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저 쇼핑몰을 경동님처럼 <laughs> 안 되죠.
네. 아, 안 되죠. 네, 완전 안 되죠.
딱 옷 스타일만 보셔도 약간 스, 스트리트 느낌 맞죠?
조금 트렌디한 느낌?
스트리트, 트렌디, 트렌디 쪽인가요?
네.
그러면 옷 종류로 따지면은 무슨 느낌이에요?
옷 종류요?
스트리트인가요?
어, 좀 이게 미니멀 하려고 하다가 거기에 좀 포인트를 주는.
아, 미니멀 같은 포인트 미니멀?
네, 그냥 완전 미니멀로만 바뀌지 않고 거기에서 뭐 하나라도 뭐 팬츠라도 좀 튀게 바꾸던가 아니면은 뭐 상의를 조금 튀게 바꾼다던가 기본은 꼭 들어가되 네, 좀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게.
아, 아, 괜찮네요. 그걸 좀 멘트만 한번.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구매하는 거구나.
음, 네네네. 좀.
그럼 사입하실 때 이제 가을 거 하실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
이제 그 팁?
가을 거 할 때 팁이요?
네, 보통 이제 옷도 그렇고 이제 다른 것들도 막 선풍기가 있고 여름에는 겨울에는 뭐 난방기가 있는 것처럼 이제 계절 상품 하시는 분들한테 팁?
네, 네네. 네. 음, 우선 스마트 스토어로 일단 판매를 맨 처음에 좀 이루게 하려면은 좀 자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끼 상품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거기에 대한 팁은 일단 하나 잘 팔 수 있는 카테고리를 좀 일단 정하고, 뭐 가을에 잘 나갈 수 있는 카테고리를 만약에 가디건이라고 정했으면은 일단 거기에 대한 일, 일 페이지 키워드를 찾고 일 페이지에 있는 상품들 좀 봐요.
네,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다 똑같은 상품을 찾는 게 아니라 만약에 가디건을 지금 팁을 좀 드리면 제가 하려고 했던 거기도 한데 거의 브이넥 가디건이 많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브이넥 가디건을 껴도 좋고 아니면 같이 라운드 가디건을 좀 껴가지고 좀 우리 상품은 다른 상품이다.
네.
그 대신 가격도 보면서 아, 이 가격으로 내가 충분히 들어갔을 때 이 상품이 아닌 내 상품을 좀 봐줄 수 있겠구나 라는 상품을 좀 찾거든요.
음, 네,
어, 살짝 그러니까 다 똑같은 상품이 아니라 어느 정도는 그 상세 페이지에 내가 썸네일을 박았을 때 아, 내 사- 이 상품이 눈에 튄다.
네,
그런 상품을 소싱을 하는 편이에요.
네. 그럼 예를 들어 예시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또?
음, 지금 셔츠를 하면은 잘 찾아보면 이렇게 거의 기본이 많은데 좀 헨리넥식으로 되어 있다거나 네, 네, 그렇게 되어 있거나 아니면 또 헨리넥인데 스트라이프로 좀 되어 있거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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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특징이 헨리넥으로 되어 있거나, 네. 어, 그러면 키워드를 헨리넥 스프라이트로 쓸 수 있는, 네.
네, 그러면 두 개를 가져갈 수 있잖아요, 또. 그런 식으로 좀 잡아가면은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근데 여기서 헨리넥 스트라이프 셔츠랑 또 헨리넥 스프라이트 셔츠랑 하면 또 개수 분명 달라질 건데 제가 그걸로 그냥 한 개 팔려가지고.
네, 맞아요. 아, 음,
맞아요. 팁이죠.
네.
그럼 이제 계절 상품은 바지랑 옷이랑 전부 다 이제 하시는 건가요?
어, 네. 저는 전부 다 진행을 하고, 만약에 지금 스마트 스토어를 의류를 준비하고 계시, 지금 막 준비를 하고 계시면은 이게 문의를 오는, 많이 오는 내용인데, 아, 지금 여름 상품을 준비해도 될까요?
네. 네.
가을 상품을 준비해야 되나요? 라는 문의를 엄청 많이 주세요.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상품이 지금 하나도 없다면 사계절을 일단 팔 수 있는 상품을 먼저 등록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여름에도 뭐 반팔 티셔츠나 뭐 그냥 기본 셔츠 정도는 여름에도 살 수 있고 가을에도 살 수 있고 겨울에도 이너로도 입을 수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뭐 그런 상품을 먼저 준비하는 것도 좋고, 청바지도 저희 뭐 일 년 내내 입을 수 있는 옷이니까 뭐 그런 쪽으로 먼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일단은 사계절부터 일단 아예 상품 올리지 않았거나 망한 분, 아, 망했다 해야 되나?
네.
좀 이제 한 개도 안 팔리신 분들은 일단 사계절 내내 할 수 있는 상품으로 몇 개를 올리고 나서 그리고 이제 연습이 좀 됐다 싶으면 그때 이제 가을.
음. 네네네. 이게 분명히 의류를 하시면 계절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 영상 봤어요. 아, 이번 여름 망했어요.
네, 망했어요, 저.
그렇죠? 네, 그러기 때문에 일단 사계절을 좀 버틸 수 있는 상품은 먼저 띄우고 들어가는 게 저는 현명한 생각이라고 좀, 네.
네. 그러네요. 저도 사계절 상품 하나 해봐야겠네요.
네, 바지 쪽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바지가 보니까 제가 첫 페이지는 없어요.
네.
다 보니까 바지가 엄청 잘 나가요.
네.
진짜 사계절 내내.
네, 맞아요.
저도 하나 해놔야겠어요.
기본적인 어차피 바지가 다 잘 나가잖아요.
네.
그럼 그걸로 인해서 기본적인 또 상품을 사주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럼 거기 머리를 써서 뭐 얼마 이상 간당간당 걸어놓고 사면은 무료 배송이다, 이벤트를 뭐 적어놓거나, 그래서 같이 다른 거 구매하게끔.
네. 그래서 음, 완전 팁. 그러면 그 상품명을 보통 설명을 해주실 때 그 팁 있나요?
네. 네.
상품명, 아, 상품명 그 키워드.
키, 키워드.
네.
저는 조금 쉽게 좀 접근을 하거든요.
네.
이렇게 막 타고 타고 권법 많이 쓰시는데, 저는 조금 다르게, 저는 네이버 광고 그 키워드 도구만 써요.
네. 아, 그쵸.
다른 거 아예 안 써요.
네.
근데 뭐 여러 개 다 두고 뭐 보시는 분들도 많던데, 솔직히 말하면 요즘 이 레드오션 시장이라는 속에서 상품 잘 팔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키워드를 잘 잡고 있는 사람들이 이미 진짜 수두룩해요.
네. 네.
그러면은 키워드를 검색하고, 아, 상품 나와 있는 걸 보면은 이미 막 네이버 로직에 맞게 뭐 사십 몇 자 뭐 이렇게 쓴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럼 거기에 분명 블루 키워드가 다 숨어 있거든요. 그냥 그 사십구 자를 막 쓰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거를 하나씩 캐치해서 키워드 도구에 쳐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어 이거는 월간 검색어가 어 진짜 좋네? 라는 걸 이제 또 메모장에 표기해두고, 그런 식으로 키워드를 하나하나 잡아가도 충분히 다 잡으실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도현 사장님께 말씀하시는 게 어떤 특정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네이버 쇼핑에 있는 그 사십 자에서 그 블루 키워드를 이제 키워드 도구에 검색을 해본다는 거죠.
맞아요. 근데 좀 이게 벤치마킹이 당연히 필요하고, 다른 이제 잘 나가는 쇼핑몰들이 어떻게 키워드를 잡았나를 보면은 어느 정도 다 키워드가 보여요.
네.
네.
지금 반팔티에서 팁을 드리면은 안 비치는 흰 티라고 키워드를 잡으신 분이 많거든요. 맨 처음엔 그렇게 생각을 못 하셨을 거잖아요.
네. 그쵸.
그거를 또 타고타고 검법을 해도 찾을 수 있지만 어떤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거기에 분명히 그렇게 올린 분이 존재할 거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도 이렇게 찾아가도 좀 좋은 방법일 거예요.
그것도 같이 쓰면 되겠네요.
네네네.
그럼 전 전부 다 쓸 것 같아요.
음, <laughs> 그쵸.
<laughs> 완벽하게 하려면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어, 그것도 괜찮네요.
맞아요. 네. 네네네. 좀 처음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 그렇게 하면 좀 쉬우니까 설명하기가.
네네네. 네.
아, 네이버 쇼핑에서 그 키워드를 키워드 도구에 검색하면은 또 키워드 도구에서 쫙 뜨니까요.
네네네네네.
아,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갔다 또 해주면 되니까.
그것도 괜찮네요.
네네네. 그리고 솔직히 지금 셔츠에서 어떤 키워드 잘 나가는지 알죠?
네. 네.
반팔에서 어떤 키워드 잘 나가는지 알죠?
그쵸.
어떤 반팔 갖고 와도 비슷한 키워드가 다 들어갈 거잖아요.
네.
그건 그 키워드는 남의 게 아니라 어차피 공통으로 써야 될 키워드예요.
그쵸, 그쵸.
그거를 이제 생각을 안 하시고 좀 이 키워드를 제가 써도 되는 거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쵸.
그건 다 우리일 거죠. 키워드가.
메인 키워드 써주고 그 중간에 이제 그 조합법이 정말 중요하네요.
네네네. 네.
그 팁이네요, 진짜. 그거를 좀 강조를 해놔야겠어요. 그러면은 도현 사장님께서 대표 이미지는 어떻게 하시는지.
음, 대표 이미지에 좀 팁을 드리면 이것도 뭐 비슷한데 쭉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이제 일 페이지나 뭐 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상품을 보고 내 상품이 튈 수 있는, 어, 만약에 뭐 셔, 계속 셔츠를 얘기하는데 어떤 자켓이라고 하면은 뭐 커플로 찍을 수도 있는 거고, 분명히 지금 키워드 도구에 검색을 해보시면 커플 자켓이나 이런 게 키워드가 좋아요.
네. 네.
커플로 들어가는 키워드가 다 좋기 때문에 또 여자친구분이 남자친구분을 위해서 좀 사주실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분까지 다 잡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커플 사진도 같이 넣는 거.
팁이에요.
음.
아직까지는 진짜 <laughs> 커플 그 키워드가 아직 없긴 해요, 많이.
<laughs> 음. 맞아요.
조금만 팔려도 첫 페이지 잡힐걸요.
네.
이제 이거 한번 뜨면은 이제 나중에 상품 뉴스 막 나실 거예요.
<laughs>
음, 상세 페이지 하시는 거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상세 페이지는 일단 상세 페이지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완전 중요하죠.
저는 저희 쇼핑몰이 진짜 퀄, 아, 퀄리티가 있다라고 진짜 자부할 수 있, 있거든요.
네.
근데 좀 이제 사람들이 중요한 게 좀 그러니까 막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 내가 상세 페이지 만들 때 뭐 이렇게 멋있게 찍고 뭐 멋있게 찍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스마트 스토어는 만약에 이게 오버핏 자켓이면은 왜 이게 오버핏 자켓인지 누가 입었을 때도 이게 어깨선의 아래까지 나와서 어깨가 넓어 보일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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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
네.
이 셔츠를 봤을 때도 흰색이니까 안 비칠 수 있는 걸 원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완전 좋죠. 네.
그러면 딱 봤을 때 사진을 찍었을 때 이 안에 안, 보, 안 비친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 그거에 대한 설명, 그런 게 꼭 필요해요.
맞아요. 그리고 비교, 비교도 혹시 하시나요?
비교하잖아요. 하시, 해야죠.
하죠. 네네.
해야죠, 해야죠. 만약에 오버핏과 그냥 스탠다드를 입었을 때 나의 어깨 차이.
어, 그러네요. 셔츠 같은 경우에도 만약 오버핏 셔츠를 판다고 하면은 일반 셔츠랑 이제 오버핏 셔츠 비교하는 것도 어, 그것도 괜찮네요.
네네네, 그렇죠.
그 생각은 안 했네요. 아,
여러 방법들이 있는데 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꼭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구매자의 니즈를, 고객님의 니즈를 파악을 해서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쵸. 그럼 바지, 아, 잠깐만요. 그럼 바지로 표현했을 때 그럼 차별화될 수 있는 그런 특징 뭐가 있을까요?
네. 이거는 저희가 이미 상단을 가져가지 못했어서 말씀드리는데, 이미 지금 남자 슬랙스를 좀 쳤을 때 옆에 트임이 돼 있는 슬랙스가 엄청 잘 팔고 있는 쇼핑몰이 있어요.
네. 하단에 그 팀이요?
네, 네네네.
네네.
그리고 실제로 키워드에 옆 트임 슬랙스라는 키워드가 좋아요.
어, 오늘 좀 많이 주시는데요?
다 드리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어쨌든 이렇게 조금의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렇지만 누구나 좀 소화할 수 있는.
<laughs> 음, 그러니까 딱 특징을 하나하나 잡- 잡는 게 중요한데 옆 팀하고 또 뭐 주실 거 있나요?
음, 또 바지 말,
네,
뭐 근데 이건 여성분 남성분 비슷한데 뭐 가죽 자켓이 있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가죽 자켓을 생각을 하면은 약간 사선으로 돼 있는 가죽 자켓을 생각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이제 좀 싱글로 돼 있는 걸로 좀 올려놓는다거나,
더블, 싱글 이런 거요?
네, 뭐 싱글로 그냥 싱글 자, 싱글 가죽 자켓?
네,
그냥 거의 이런 가죽 자켓은 지금 아마 깔려 있을 거예요. 좀 사선으로 돼 있는 기본적인 가죽 자켓은.
네네,
아니면은 거의 가죽 자켓 보면 검은색이잖아요.
네.
아니면은 요즘 보면은 카키색도 있거든요. 흰색도 있고 같이 담아져 있는 거를 올린다던가.
음, 그러게요. 보통 검정 가죽 자켓이지 카키 가죽 자켓? 못 본 것 같아요.
네, 뭐 없어요, 없어요.
키워드 괜찮네요.
네,
흰색, 하얀색 가죽 자켓. 막 이런 식으로 키워드 잡아야 되겠네.
같이 있으면 좋으니까 그걸.
맞아요. 그럼 만약에 가죽 자켓을 판다고 하면은 그 사 컬러를 해가지고 그 컬러를 전부 다 적는 거죠.
어, 그쵸.
아, 다 잡히, 다 잡히겠네요.
네, 네.
와, 팁 많이 주셨어요, 진짜.
오늘 다 좀 많이 드리려고 왔기 때문에.
네네네. 감사합니다. 그럼 상세 페이지는 또 이제 전 서론, 본론, 결론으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통 결론의 그 하단에는 보통 뭘로 두세요?
네. 하단에요. 좀 상품마다도 다르긴 한데 저희 상세 페이지 보면은 일단 위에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좀 이제 상품의 장점을 뭐 지아이에프, 지아이에프, 지아이에프를 통해서, 네, 이게 지아이에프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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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아이에프, 지아이에프 두 번 쓰신다는 거죠?
네, 두, 두 번도 써요.
어, 이거 팁이에요.
네.
<laughs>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장점을 다 하고, 그러면서 이제 글은 짤막하게 딱 그 대신 볼 수 있게 그냥 검은색으로만 쓰지 않고 포인트를 줘요, 색깔로.
네. 음. 네. 네.
뭐 두 줄이 됐건 뭐 한 줄이 됐건 왜 이 상품을 지금 이거를 동영상을 지아이에프를 보여주고 왜 보여줬는지에 대해서 딱 간략하게.
그쵸. 그 요번에 그 영상 나오셨던 그 고대 나오셨던 분도 진짜 사진이 많고 다 한 줄씩.
네. 음, 맞아요.
진짜 그냥 두 줄도 아니에요. 한 줄로 크게 할아버지도 알아볼 수 있게끔 진짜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음, 그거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길면은 안 보고 그냥 이렇게 내려버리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러고 이제 저는 그렇게 한 다음에 뭐 이제 좀 사이즈표랑 이렇게 진행을 하고 코디를 진행을 하고, 아, 이벤트도 그 위에 올라가져 있어요.
아, 네.
이벤트는 꼭 진행을 하거든요. 그런 이벤트에 대한 것도 진행하고, 맨 밑에는 딱히 뭐가 없는 것 같은데요, 저는?
아, 위에 쓰시니까.
네.
그럼 리뷰 이벤트는 사장님은 뭘로 하고 계세요?
한 달 해가지고 뭐 포토 리뷰 세 분 정도를 뽑아서 뭐 포인트를 이렇게 일 위, 이 위, 삼 위 이렇게 좀 주는 편이랑, 그리고 좀 뭐 리, 좀 이쁘게 작성을 해주신 분한테는 뭐 텍스트 리뷰는 얼마를 더 주고 포토 리뷰는 또 얼마를 주고,
네. 네. 무조건 진짜. 아,
이벤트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무조건이죠. 그럼 보통 이제 상품 소싱을 하고 나서 그 가격 측정을 하실 때 보통 가격은 어떻게 측정을 하세요?
네. 네네네. 저는 조금 그냥 마진이 많이 남아서 저는 쇼핑몰이 네, 그냥 뭐 한 일 점 팔 배, 구 배 하는 것도 많고, 진짜 작년 겨울에는 만 원짜리 갖고 와서 삼만 오천 원에도 팔았고요.
어, 맞아요. 그 코디로 하시니까. <gasps>
그 상품도 하루에 열 개씩은 나갔어요.
네.
근데 그 상품을 저만 팔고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잘 쇼핑 탭을 보는 게 중요하고, 만약에 진짜 저가 기본으로 들어갈 거면은 싼 거로 우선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들어갔을 때 충분히 지금 한 만 오천 원 이렇게 파는 거에 내가 똑같은 디자인으로 들어가서 삼만 원에 팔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내가 좀 얘네랑 비빌 수 있는 그 정도의 가격 선에서 소싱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페이지 업체들하고 가격 비슷하게끔.
네네네.
맞아요. 도연 사장님은 약간 그 구독자분들이 약간 브랜드, 아, 코디를 좀 잘하시는 분들이 도움 많이 되게 좋- 도움 되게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좀 저는 저의 이제 경험을 좀 얘기를 하는 거니까, 저도 자사몰이 목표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네, 그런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좀 팁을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엄청.
오늘 엄청 다 얘기한 것 같긴 한데, 그쵸?
<laughs> 그렇죠. 다 얘기했죠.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뜨끈뜨끈한 경동벌티비의 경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